생명을 주는 성령의 법과 사망을 주는 죄의 법 삼. 그런데 그 간 결과는 자기는 하나님처럼 되려고 했는데 하나님처럼 되지 못하고 도리어 죽음으로 나락으로 떨어져 버리는 하나님 말씀대로 된 거죠. 마귀의 말이 틀린 거죠. 그러니까 우리들은 하나님의 말씀이 얼마나 중요하다는 걸 알고 하나님 말씀을 우리의 생명으로 우리의 생명으로 알아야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생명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가면 생명이 있고 빛이 있고 사랑이 있고 화해가 있고 용서가 있어요. 축복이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을 떠나면 소용이 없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떠났기 때문에 사람들이 율법으로 돌아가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과 함께하면 우리 예수님과 함께하는 것이고 결국은 하나님이 의도하신 방향으로 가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경을 중요하게 여기고 성경에서 기록된 그런 말씀들이 우리 영의 양식이다, 생명의 양식이다, 이렇게 우리가 말씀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 하나님은 생명의 하나님, 사랑의 하나님, 은혜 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우리 사람들에 대해서 항상 긍정을 가지고 있습니다. 사람이 죄를 범해서 이렇게 즉시 벌거벗은 자기의 수치를 알게 되고 하나님을 피하여 숨었습니다만 사람을 찾아보시고 사람에게 여러 가지 질문을 하셨습니다만 사람들에게 가죽옷을 지어 입히시고 사람들에게 기회를 주시는 거예요. 이 땅에서 살 수 있도록 즉시 죽는다 그랬지만 그 즉시 죽었던 죽음은 영적인 죽음이고 육체적인 죽음은 상당한 기간을 간 뒤에 아무튼 하나님께서 사람들에게 찬스를, 기회를 주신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그 사람들을 살리기를 원하고 하나님은 자기가 창조한 피조물, 사람들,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을 따라 지은 받은 사람들을 아끼고 있습니다. 긍휼히 여깁니다. 동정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사실은 사람이 되신 겁니다. 사람이 되셔서 우리 사람이 가진 모든 슬픔과 아픔과 눈물과 고통을 그 하나님이 친히 다 경험하시고 우리 사람들의 모든 문제를 직접 해결해 주시고 뿐만 아니라 하나님을 사랑하되 마음과 뜻과 성품과 목숨을 다해서 사랑하심으로 아가페의 사랑, 절대적인 사랑, 그 불멸의 사랑을 나타내신 거죠. 그리고 뿐만 아니고 그 놀라운 일이 우리에게 이루어진 거 아닙니까? 우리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한 사람은 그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이 우리 믿는 사람 안에, 성도 안에 들어와 가지고 그 생명이 역사함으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올바르게 반응함으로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말씀을 부득불 순종하는 것이 아니라 자발적으로, 능동적으로, 적극적으로 순종하는 그런 사람으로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이 세상에서 바꾸시는 거예요.
변화시키는 겁니다. 이 사람의 심각한 문제를 하나님은 해결하기 위해 하나님의 아들을 사람의 모양으로 보내시어 아담과 다른 하나님께 온전히 헌신하고 순종하시면서 마음과 뜻과 성품과 목숨을 다 바쳐 하나님을 사랑하시고 사람들을 사랑하심으로 하나님의 절대적인 사랑, 불멸의 사랑, 영원한 사랑을 자발적으로, 자율적으로, 적극적으로, 긍정적으로 실천하셨습니다. 그 모든 것을 성취하는 장소가 온 세상 만민의 죄를 대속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사람, 바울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건을 성경 전체를 관통하는 진리의 말씀을 모든 것을 능가하는 위대한 계시를 그 바울에게 계시하심으로 그걸 그가 기록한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그래서 바울 사도를 통해 기록한 이 성경을 읽으면 하나님의 그러한 놀라운 사랑과 은혜를 우리도 깨닫게 되는 것이죠. 알게 되는 것이죠. 거기에서 그래서 십자가 중심이 돼야 되고 이 십자가를 이해하지 못한 사람들은 이 십자가의 중요성을 놓치고 이 십자가를 중심한 복음, 은혜, 사랑, 화해, 용서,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 자기의 독생자를 통하여 이루신 하나님이 행하신 그 위대한 사건을 중요하게 다루지 않는 사람은 미안하지만 생명 노선에서 멀다 그럴까? 먼 거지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중요성을 놓치고 그 십자가를 내가 매일매일 삶 속에서 떠올리지 않고 적용하지 않는다면 그리스도와 관계가 없는 그런 종교적인 사람으로 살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바울 사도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는 알지도 않고 자랑하지도 않기로 각오하고 결심했던 것입니다. 우리도 이러한 십자가에서 나타난 하나님의 말씀을 알아야 되는 것이죠. 거기에서 하나님과 사람과의 화해와 사랑이 이루어졌고 하나님과 사람이 화해가 이루어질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사람 안에 들어오게 되는 거죠. 하나님의 사랑이 나타난 거죠. 하나님이 우리를 먼저 사랑하신 거죠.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께서 그렇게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을 실제로 실천하심으로 화해가 이루어진 거예요. 하나님의 완전한 사랑이 전시되고 과시되고 확정이 된 겁니다. 더 큰 사랑을 보여달라고 우리가 떼쓸 수가 없어요. 우리가 그 사실을 바라보면 하나님께서 우리가 구하지 않는 모든 것까지 더해 주시는 거예요. 그 진리를 우리가 알게 되면 우리가 이 세상에서도 내 이 인간의 개인의 문제가 있는데 이런 문제에 얽매이지 않고 이 하나님의 큰 아가페의 사랑에 초점을 맞추게 되면 하나님께서 그리스도를 통하여 그 모든 것을 더하여 주신다는 것입니다.